신고서 만들기인데요. 그리고 부동산 임대하게 되면 뭐 계약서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보통 이런 형식으로 많이 생겼어요. 위에 이제 소재지 있고 어디 이제 소재지는 물건지죠. 주소. 그리고 건물 중에 뭐 몇 분의 몇을 임대하고 뭐 임대 부분에서 뭐 몇 호, 면적도 기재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임대를 했을 때 보증금은 얼마 받을지, 보증금 중에 계약금은 얼마 받을지, 잔금 얼마 받을지, 그리고 월세는 얼마일지, 그리고 월세 입금일은 언제고 계약 기간은 언제부터 언제인지, 이런 것들이 기재가 됩니다. 보통 주택 같은 경우는 2년으로 많이 계약을 하고요. 요건 이제 상가 월세이기 때문에 1년으로 많이 계약을 해요. 대신 연장, 연장, 연장 하는 거죠. 특약사항으로 해가지고 뭐 내용이 많을 수도 있는데 여기 이제 계좌번호나 그런 것들이 다 기재가 되겠죠. 근데 관리비와 부가가치세는 별도로 한다가 항상 문구가 들어가 있어요. 왜냐면 여기에 이제 차임이라고 해가지고 65만 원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거는 공급가액입니다. 여기에서 부가가치세 65,000원은 별도로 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월세 계약서, 상가나 뭐 오피스텔 계약서가 대부분 부가세나 관리비는 별도로 한다 기재가 되어 있는데 이게 없다. 그러면 65만 원만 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세금계산서 부가세 포함해가지고 65만 원짜리 발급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러한 게 이제 쟁점이 될 수 있잖아요. 65,000원은 이제 임대인 같은 경우는 더 못 받는 거니까. 그래서 반드시 공인중개사가 이 문구를 꼭 넣습니다. 대부분 넣어요. 그리고 임대인, 임차인, 뭐 공인중개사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계약서를 이렇게 받아요. 이렇게 받으면 이걸 가지고 우리는 신고서 작성을 해줘야 되는 거죠. 또는 세금계산서 발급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세금계산서 발급된 걸 받았다. 또는 이제 발급을 해야 된다 그러면 세금계산서 발행을 우리가 프로그램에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임대인 대신해서 공인중개사가 세금계산서를 발급을 해주기도 하고요. 세무사 사무실에서 이제 세금계산서를 발급을 해주기도 합니다. 이제 그 경우는 종이 세금계산서로 발급 가능한 경우에만. 왜냐면 전자세금계산서 하려면 인증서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때 딱딱 맞춰서 세금계산서 발급 업무를 해줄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거가 이제 잘못 시간이 넘어서 이제 발급이 돼버리면 가산세가 항상 있기 때문에. 근데 종이세금계산서는 언제 발급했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서 그냥 한꺼번에 발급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작성일자가 잘 기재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매출 매입 세금계산서 모두 반영을 하고요. 매매추정표에다 입력을 하고요. 모든 업종 공통해가지고 전기 신고서 및 매입매출장 확인한 후에 당기에 이제 누락한 것 같은 세금계산서 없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기는 부가세 신고가 끝났잖아요. 그럼 전기에 매입이 뭐가 들어갔는지 또는 전전기에 뭐가 들어갔는지 한번 훑어보는 거예요. 내가 이 회사에 대해 잘 모른다 그러면 이 회사를 계속했으면 아, 이 회사는 어떤 매출이 있고 매입이 뭐가 있고 종이세금계산서는 어느 정도 되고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다 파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회사가 처음이다. 그러면은 전에 신고한 거를 봐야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고정 비용인데, 지금 전자세금계산서가 다 발급이 대부분 되고 있기 때문에 그걸로도 되지만 간혹 종이세금계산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요즘에는 이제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라고 해요. 몇 장 안 되거든요, 종이세금계산서는. 근데 그것 때문에 이제 등기 보내고 뭐 이러면 좀 비싸니까 모아서 다른 거 모아서 이제 같이 보내시라고 하고 사진으로 이제 보내라고 합니다. 임대공급가액 명세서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간주임대료가 자꾸 바뀝니다. 지금 좀 안 바뀐 지 좀 됐는데 이거는 2019년도 기준이라서 2.1%인데 지금 1.8%예요. 그래서 간주임대료나 뭐나 이렇게 자주 바뀌는 것들은 그때그때 요율을 확인하시고 작성을 해야 되는데 더존에서 알아서 업데이트를 해주기는 해요. 근데 업데이트는 업데이트고 우리는 항상 수기 계산을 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수기 계산하는 것도 한 번씩 해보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이제 그게 이제 연습이거든요. 나중에 현재는 신입이고 경력이 얼마 안 됐고 했지만 나중에 시간이 가서는 상담도 해야 되고 그러려면 그 내용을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프로그램 들어가서 뭔가 계산하고 이거 입력하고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전화 통화하면서 바로바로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계산서로 막 계산기를 눌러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경우들도 생기고 하기 때문에 그러려면 이거를 수기 계산하는 거를 계속 해보셔야지. 그 원리만 파악을 하게 되면 100% 정확한 금액이 아니더라도 대략적인 그렇게 오차 범위가 크지 않은 금액들을 계산해 낼 수가 있거든요. 연습이에요, 연습. 그래서 이렇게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가 있는데 요율이 바뀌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이자율 변경을 해줍니다. 이렇게 F7 누르면.
그리고 이제 과세 기간에 주의합니다. 이거 되게 부동산 임대가 되게 쉬운 것 같으면서도 신입분들한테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 사업장이 공실이었어요. 그러면 부가가치세는 항상 과세기간이 1월 1일부터 6월 30일, 7월 1일부터 12월 31일, 이게 1과세기간, 2과세기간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근데 1월에 여기가 공실이었어요. 그래서 임차인이 2월 달에 들어왔어요. 그러면 1월 1일부터 2월 15일 날 들어왔다 그러면 2월 14일까지는 공실이었거든요. 그럼 매출이 없죠. 그럼 그 기간 동안에 보증금도 없어요. 공실이었기 때문에. 2월 15일부터 임차인이 들어와서 월세가 발생을 합니다. 보증금 입금이 됐어요. 그러면 그때부터 2월 15일부터 6월 30일까지 월세와 간주임대료 계산을 해야 되는 건데, 이게 막 어떤 뒤죽박죽 발급이 된 경우가 있는 거예요. 세금계산서를 예를 들어서 중간이니까 말일 날짜가 아니고 중간이다 보니까 15일이면 3월 15일 날 세금계산, 3월 14일 발급되고 4월, 5월, 6월 14일 날 발급이 됩니다. 그 다음에 발급되는 게 7월 14일이에요. 근데 7월 14일 거는 7월 달 거기 때문에 매출로 반영을 해주면 안 돼요. 근데 이거가 이제 세금계산서가 6월 14일이 마지막이니까 간주임대료 6월 14일까지 계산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7월 거까지 계산하는 경우도 있고, 이게 이제 정확히 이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딱 구분을 지어야 되는지 정확히 이제 모르니까 이제 계산이 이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금계산서도 이제 어떻게 발행해야 될지 임대인이 물어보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부가가치세법에 의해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죠. 부가가치세법. 계약서상 각각의 대가를 받기로 한 때가 부동산 임대 공급에 대해서 이제 공급 시기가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각각의 대가를 받기로 한 때는 계약서에 나와 있어요. 며칠 날 월세를 입금하기로 한다. 그럼 그 날짜에 세금계산서 발급을 해야 되는데, 이제 중간에 들어오고 이제 잘 모르는 경우에는 이걸 알려줄 때 이때부터 이제 해서 다음 달 2월 26일 입주를 했으면 3월 25일에 세금계산서 발급하고 하는 거를 알려주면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1월 1일부터 2월 5일까지는 다른 임차인이 있었대요. 있었대요. 그리고 2월 26일 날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왔어요. 여기서부터 헷갈리는 거예요. 중간에 2월 6일부터 2월 25일까지 빠진 부분, 이걸 어떻게 계산하냐. 근데 두 개 각각 계산하면 되는 거거든요.
대신 6월 30일까지, 6월 30일까지. 빠지는 부분은 2월 6일부터 2월 25일까지 빼면 되는 건데 이걸 모르니까 그냥 세금계산서 발급도 막 엉망으로 되어 있고 계약서랑 맞지 않게 발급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과세기간을 딱 계산을 해두고 임차인이 들어왔을 때는 보증금도 들어왔겠다. 그리고 임차인이 나갔을 때는 보증금도 나갔겠다. 그러면 그 나가는 날짜에 보증금 빼는 작업도 해야 되겠다. 이렇게까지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를 작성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항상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임차인이 있지는 않아요. 공실도 있기 때문에. 또는 좀 이따 이제 나오는데, 그건 이제 또는 월세를 안 내는 경우. <laughs> 월세를 안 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간주임대료 어떻게 할 것인가? 네. 어쨌든 여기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 이거 작성을 하게 되면 여기에 보증금 이자로 해가지고 이게 간주임대료거든요. 그러면 104136을 매매추정표에다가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부가세가 10413이 반영이 돼요. 근데 이 공급가액은 간주임대료, 이 부가세를 내기 위해 계산된 거잖아요. 이거를 임차인한테 받질 않는단 말이죠. 수익이 아닌 거예요. 근데 원래는 매출에 대한 부가세는 소비자가 내던가 뭐 상대방이 내던가 나한테 돈을 주는 사람이 내는 건데 간주임대료 같은 경우는 임대인이 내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회계 처리를 할 때 부가세 예수금 늘려주고 세금과 공과 처리를 하는 거죠. 공급가액은 없고요. 이거는 수입세금 계산서에 과세표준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매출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매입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매입차별 계산서 합계표 마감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월세가 392 이렇게 있잖아요. 6장 해가지고. 그러면 여기가 390이 맞는지 이 두 개가 맞아야 돼요. 그죠? 이 세금계산서 합계표의 이 금액은 부가세 신고서로 가는 거고, 이 부가세 신고서에 있는 금액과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의 금액, 여기 과세표준이라고 되어 있는 이 금액은 같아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 같아져야죠, 이게. 이게 잘못됐다. 그러면 잘못된 거기 때문에 맞춰줘야 됩니다. 부가가치세 신고 마감.
저기 매입매출전표 입력에다가 간주임대료를 저는 입력을 해요. 입력을 하기 때문에 부가세 신고서를 불러오기 불러오기 계속해도 여기가 이 간주임대료는 기타로 가거든요. 부가세 신고서상에 이 기타로 가는데 불러오기를 뭐가 수정이 돼서 불러오기를 다시 해도 여기 항상 금액이 찍혀요. 근데 매입매출전표에다가 저거를 입력을 하지 않게 되면 여기다 그냥 수기로 쳐도 돼요. 수기로 쳐도 되는데 계속 불러올 때마다 지워지니까 매매추정표 입력에다가 간주임대료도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요거 간주임대료 부가세에 대해서 이제 비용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매매추정표에다가 입력을 하는 거죠. 이거를 이제 똑같은 패턴으로 이제 기준을 정하고 모든 회사에다가 똑같이 적용을 합니다. 어떤 회사는 이렇게 회계 처리하고 어떤 회사는 저렇게 회계 처리를 하게 되면 나중에 막 왔다 갔다 찾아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개인 사업자인데 예정고지가 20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왔을 것으로 예상이 되잖아요. 그래서 3만 원이, 30만 원이 안 돼서 예정고지 납부가 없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예정고지세액이 0이 되는 거죠. 부가세 과세표준 명세에서 간주임대료 포함해가지고 월세하고 간주임대료 포함해서 701, 201로 해서 여기에다가 입력을 합니다. 근데 불러오기 하잖아요. 여기에 390, 수익금액 제외로 10만 원, 10만 4천 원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근데 여기는 지우고요. 그걸 합쳐가지고 여기에다가 합니다. 하는 이유는 간주임대료는 소득세 과세되는 금액이거든요. 근데 여기 수익금액 제외를 하게 되면 세무서에서 나중에 종소세 안내문 보낼 때 세무대리인이 여기 수익금액 제외로 했기 때문에 수익금액이 없다라고 보고 이제 안내문을 보내요. 근데 우리는 이런 규모 정도 되는 데들은 종소세 안내문 가지고 소득세 신고서를 작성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 금액에 해당하는 매출이 수익금액이 누락돼서 소득세를 적게 납부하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수익금액이 이제 여기 있는 간주임대료가 수익금액으로 가산되지 않는 경우는 이제 복식부기 의무자가 세무조정 계산서 중에 그 부동산 임대 등에 대한 그 간주임대료 계산하는 게 또 별도로 서식이 있거든요. 그 서식을 제출을 했을 때 임대보증금 총수익금액 조정명세서 작성하고 이거를 계산을 했더니 운용수입이 발생하지 않는 경우는 총수익금액 산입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복식부기하는 경우에는 소득세가 이제 대부분 계산이 안 되는 거고, 복식부기 말고 뭐 간편장부를 한다던가 또 뭐죠? 추계신고를 한다던가 그런 경우에는 소득세를 추가적으로 부담을 하게 됩니다. 전자신고 납부서 출력해서 우리가 지금 홈택스에서 정기신고하게 되면 홈택스에서 부가세 납부서 출력이 되는데 수기로도 납부서 출력을 할 수가 있어요. 프로그램상에. 이렇게 이제 생긴 게 있는데 수정신고하거나 기한 후 신고할 때는 여기서 출력을 해서 이제 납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업체 신고서하고 납부서 전송하는데 어떻게 신고했는지 알 수 있도록 업체에 신고서 납부서를 함께 전송을 합니다. 이 경우인데요. 보증금을 1,000만 원을 받았어요. 근데 월세를 안 내는 거예요. 월세. 근데 월세 안 내는 걸 대비해가지고 보증금을 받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월세를 안 넣었을 때 이제 월세 차감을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0이 될 때까지 계속 안 넣어주면. 근데 지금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바뀌어가지고요. 예전에는 2개월인가 3개월 이내에 월세를 계속 안 넣으면 해지 사유가 됐는데 지금 6개월로 바뀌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뭐 보증금 1,000만 원 받았는데 월세가 200이다. 그럼 6개월 동안 안 내면 1,200이잖아요. 보증금 이미 다 까먹고 <laughs> 뭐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때는 이제 받은 것도 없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서 그러면 이제 간주임대료가 바뀝니다. 처음에는 1,000만 원 가지고 계산을 하지만 월세를 차감을 하게 되면 보증금이 차감이 되잖아요. 그럼 간주임대료도 당연히 줄어들겠죠. 그래서 각각의 날짜를 해서 더했을 때 23,654원 정도, 80,483원 정도 간주임대료가 생기는 거고 차액이 23,000원 정도 생기네요. 그래서 간주임대료는 지금은 뭐 1.8%인데 2.1%였던 때도 있고 1.8%였던 때도 있고 왔다 갔다 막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그때 확인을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1.8%예요.